오늘 본문에서 이제 멜기세덱에 대한 말씀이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전에 묵상했던 말씀에서 살짝 언급됐다가 그리고 다른 내용으로 넘어갔었는데 오늘 이제 7장으로 들어와서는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또 그 사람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이 오늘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1절부터 3절에 보면 멜기세덱이 누구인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4절부터 10절까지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난 것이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멜기세덱을 소개하는 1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여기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몇 가지 힌트를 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창세기 14장을 인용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함께 나눴지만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이 만나는 그 역사적인 그 시대의 내용들을 우리가 생각을 했죠. 네, 연합군이 있었습니다. 왕들이 연합해가지고 소돔 지역으로 쳐내려와서 그 소돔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 거기도 전쟁에 휘말리게 되고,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그쪽으로 달려가서 그 왕들을 무찌르고 조카 롯을 구해낸 그 사건. 그래서 돌아오는데 살렘 왕 멜기세덱이 와서 축복하고, 그리고 또 그 왕의 잔치 승리를 같이 만끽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치고, 요 내용이 지금 오늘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멜기세덱을 자꾸 누구와 연결시키는지를 우리가 계속 염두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다 라고 나오지요. 살렘 왕. 살렘은 뭐라 그랬죠? 예, 그렇죠. 2절을 읽겠습니다. 2절을 보니까 다 같이 시작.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요, 멜기세덱, 예루살렘, 의의 왕, 평강의 왕으로 말씀을 지금 계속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왕이면서 제사장인데 그 왕국의 특징이 뭐냐? 바로 의와 평강이라는 이야기죠.
이것은 왕 같은 제사장이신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절을 계속 읽어보면 3절 시작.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아멘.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습니다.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고 항상 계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예수님이 멜기세덱을 닮아 있는 것이 아니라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모습으로 설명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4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은요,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묘사되는 이 멜기세덱이 레위의 조상 아브라함보다 우월하다, 그리고 레위 족속 제사장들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이 설명되는데 이것이 오늘 본문의 포인트입니다. 멜기세덱이 누구보다 우월하다고요? 아브라함보다 우월하고, 그리고 또 레위족 제사장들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포인트예요. 집에 가서 다른 거 다 잊어 드셔도 되는데 요 부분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12지파는 누구의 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야곱,
그렇죠. 야곱이죠. 야곱은 또 누구의 아들입니까?
이삭.
이삭이죠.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4절부터 6절 말씀을 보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으로부터 11조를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레위의 증조 할아버지 멜기세덱에게, 증조의 할아버지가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쳤다는 거예요. 레위 자손들은요, 대대로 제사장 역할을 담당했던 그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로부터 11조를 받았지요. 그런데 레위의 할아버지, 그 위에 조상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쳤다 그래요. 그리고 6절과 7절을 보면 멜기세덱은 레위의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베풀었습니다. 마지막 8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살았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멜기세덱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지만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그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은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레위족 제사장 족보에 들어있는 제사장입니까? 아니면 거기하고 상관이 없는 제사장입니까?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아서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나오죠. 예. 그러니까 지금 멜기세덱보다 아브라함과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생겨난 레위 제사장들이 더 어떻다는 거예요? 낫다는 거예요. 예. 멜기세덱이 더 우월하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레위적 제사장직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 죄사함. 그렇죠? 우리가 깨끗게 되는 일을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레위적 제사장들은 무슨 일을 했어요? 제사 드리는 일을 했잖아요. 속죄제를 드리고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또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시고 이 중재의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죄사함이에요. 우리가 깨끗게 되는 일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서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내시는 겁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거죠. 또 다른 사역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멜기세덱의 제사장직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 그 얘기는 멜기세덱의 제사장직은 왕으로 승리를 완성하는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완전함을 이루는 사역이죠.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일입니다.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는 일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칭의가 중요하지만 우리가 의롭다고 여겨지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신 그 일이 중요하지만 멜기세덱이라는 왕 같은 제사장에게 레위적 제사장들로 대표되는 아브라함이 11조를 바친 것, 그래서 멜기세덱이 더 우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6절하고 7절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 거기에서 레위 족보에 들지 않은 멜기세덱, 거기에서 아브라함이 11조를 바치고 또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그래서 논란의 여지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는데 레위적 제사장으로 표현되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 바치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 교회에서 여러분 전통적으로 어떤 얘기를 더 많이 듣습니까? 전통적으로 죄에서 구원 얻는 것, 그래서 천국 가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강조하면서 그 얘기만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 메시지로 우리는 계속해서 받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 말이 옳습니까? 틀립니까?
당연히 옳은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기본 중에 기본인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기본 중에 기본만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왜냐? 레위적 제사장직은요, 칭의를 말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애굽에서 건진받은 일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는요, 지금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가 흔들리는 사람들, 혹은 그 믿음 생활 가운데 열심히 붙잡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이들에게 전하면서 강조하는 내용이 뭐냐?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건져주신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제부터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왕 같은 제사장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영광의 자리에 가는 일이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이고, 원수를 사랑하는 일이고, 성령님과 함께 변화받는 일입니다. 말씀이 우리 현장에 살아 역사하시는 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을 봤습니다. 어떤 영상이냐면 경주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냥 경주를 어떤 막 이런 경주가 아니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짧은 거리에 자란지 거북인지 모르겠어요. 그거를 이제 시작점에다가 요렇게 들어가지고 저쪽에서 시작하면 딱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가다가 멈추기도 하고 또 막 옆으로 돌아가지고 거꾸로 가기로 하고 막 그러는데 사람들이 쫙 둘러서가지고 그거를 막 응원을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거를 우리의 신앙생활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만약에 그 거북이 자라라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제가 자라예요. 네. 목이 긴 자라예요, 제가. <laughs> 네. 근데 그 자라를 주인이 딱 들어가지고 출발선에다가 딱 갖다 놨는데 제가 출발선에 딱 앉자마자 야, 난 다 됐어. 거기 난 다 됐어. 야, 봤어? 우리 주인이 나를 싹 들어 올릴 때 내가 야, 기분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여기 딱 올라왔잖아. 야, 난 이제 다 끝났어. 이러고 있다면 주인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저거를 내가 진짜 자라 그 끓여 먹는 걸 뭐라 그래요? 그거. 예, 이거를 진짜 잃을 것 같아요. 그렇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자라는요, 자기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출발선에 선 거는, 경기에 서게 된 거는 자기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게 단 줄 알고 출발선에 서 있다면은 이거는 통곡할 일인 거예요. 그런데 뒤로 돌아가건 옆으로 멈춰서건 조금 앞으로 가건 옆에 사람이랑 얘기하건 어쨌건 경기에서 계속해서 앞으로 가고 있는 자라는 잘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잘하는 거예요. 왜 잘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 시합을 가고 있으니까 잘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보다요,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여기에 출발선에 서게 된 것과 앞으로 가는 것과 이 경기를 놓고 봤을 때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출발선에 서게 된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결승점이 어디예요? 저쪽 끝에 있는 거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옥 가는 것이 무서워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아닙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우리는 결승점을 향해서 우리가 영광에 이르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 실패하세요?
아멘.
네. 짜증내지 말고 원수를 사랑해야 되는데 자녀를 사랑을 못하세요? 여러분? 남편이 사랑이 안 됩니까? 용서가 안 됩니까? 아멘. <laughs> 장로님 아멘 하시면 어떡해요? 네, 히브리서는요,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지금 잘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아멘.
기본만 하면 여러분 성장이 없어요. 기본만 하면 생명만 유지하는 거예요. 하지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왕 같은 제사장직은요, 가만히 앉아서 십자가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신앙인 줄 알아요. 가만히 앉아서 그냥 십자가만 하나님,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래도 나 믿는 거 참 잘하는 거다. 그런데 이제 너가 해야 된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성령님과 함께 세상에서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이 일도 십자가의 사건과 건주어서 절대로 가볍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더 중요한 사역이라고 말해요. 아브라함보다 멜기세덱이 더 우월하다고 얘기했으니까 여러분, 칭의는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겁니다. 이제부터 성화의 과정은 더 중요하고 더 가치 있는 그 일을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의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어려움은 어딥니까? 지금 출발선에 올라간 거니까요. 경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 그리고 겪게 하시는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도록 앞으로 쭉쭉 나가시는 그런 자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